죄송해요. 결국 또 혼자서 손님들 해결도 못하고.
아니에요. 오히려 저 도와주신 거예요.
네?
그러면 제이는 집에서 영어 따로 안 써요?
자기는 집에서 영어로 말하긴 하는데.
너무 좋다. 나중에 제이만 바쁘면 애 우리 집에 맡겨주세요. 애들끼리 같이 놀면서 공부도 되고 좋잖아. 응?
언니, 저희 애도 보내면 안 돼요? 저 영어 숙제 못 봐주겠어요.
사장님! 도와주세요.
아, 저는 갑자기 손님이 몰려가지고 이만 일어나 볼게요. <laughs> 네.
아, 그런 거면 다행이고요. 아, 저는 왜 뭐 혼자 제대로 하는 게 없는지.
사장님, 오늘 왜 그러셨어요?
네?
왜 제가 사장이라고 그러셨냐고요, 손님들한테.
아, 그거 그냥 별뜻 없었는데.
네?
그 면접 때 제가 들어서 하는 송희 씨의 사정들이 있잖아요. 제가 맘대로 해서 죄송하지만 송희 씨 기살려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아니 뭐 전 제가 힘들었을 때 누구 우연히 만나면 기가 많이 죽었었어요. 하루 종일 우울하고. 아, 괜히 저 때문에 곤란하셨으면 죄송합니다.
감사해요. 아, 맞다. 이거 엄마들이 먹고 간 커피값. 아, 돈 자랑들을 그렇게 해대면서 커피값은 안 내고 가더라고요. 참.
진짜 괜찮은데
이건 받으세요.
알았어요. 뭐 어차피 누가 봐도 송희 씨가 더 사장 같잖아요. 이 느껴지는 포스부터가. 커피도 잘 만드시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커피 만드는 걸 빨리 마스터하셔야.
맞아요. 제가 부족하니까 막 돈 많은 누나가 차려줬다고 이상한 소문이 나거나. 참, 진짜.
맞잖아요.
예? 아, 그런 누나가 아니라 친누나잖아요. 그리고 그건 전 항상 이 외모 때문에 이상한 소문 되고 그런 일 많았거든요. 응?
네. <laughs>
응.
어쨌든 저도 고마워요.
네. 자, 저도 같이 할게요. 어디다 끌까요?
아, 저기서 깎아주세요.
네.
아, 당근, 당근!
있어?
없어.
또 뭐?
아, 떡빵.
아, 떡빵? 알았어, 나 갔다 온다.
갔다 와.
어. 참나, 또야? 야, 글씨체부터가 까칠하네. 성격 참. 아, 뭐? 어? 별로 방해도 안 되는구만. 아, 하여간 이 동네 진짜 빨리 이사 가든가 해야지.
아니 쪽지를 읽고도 여기다 그대로 둔 거야? 아휴, 하여간 이 동네 아줌마들 진짜. 아니다, 내가 빨리 이사를 가든가 해야지.
아, 이게 10,000원이 넘어? 아, 잠깐 무섭다 무서워. 아휴.
자, 오늘의 특가 놓치면 후회하는 다시 없을 특가 세일입니다. 한우, 그것도 1등급 투뿔 한우 등심을 무려 50% 할인가로 모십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고 초특가 할인으로 안내해드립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닌 두 번 다시 오는 게 아닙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오늘만 진행되는 특급 50% 할인가.
맛있습니다.
지금 당장 정일 코너로 오세요.
아, 드셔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내가 또 마주칠 줄 알았어, 진짜. 이제 다 산 거 같은데? 아, 맞다. 제 떡봉.
왜 나 피하냐?
아, 괜찮아? 왜 그래? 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너 왜 나 피해?
피한 거 아니고 빨리 가야 돼서.
우리 얘기 좀 하자. 거의 10년 만인가? 잘 지냈어? 나 깜짝 놀랐잖아. 너 결혼한 줄도 몰랐는데. 청첩장 주지 그랬어.
왜 써? 너도 안 줬는데 뭐.
그건 그렇지.
퇴근하고 온 거야?
응. 나 회사 다니지. 아유, 임신은 셋째여도 익숙해지지가 않는다. 출퇴근까지 하려니까 죽겠어.
그래도 너니까 그 정도 다 해내는 거지. 보통 사람은 엄두도 못 내. 나는 너 역시 대단하게 살 줄 알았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긴. 너나 나나 그냥 이제 애엄마지 뭐.
있잖아.
뉴욕에 있었으면서 뭐하러 돌아왔어. 여기서 영어 유치원 보내느니 거기가 훨씬 낫지. 나 같으면 기를 쓰고 남아있겠다. 아니, 너 뭐 학교 이런 거 더 알아봤어? 아니면 남편 회사에서 복지로 되는 거 없었어? 뭐 국제학교나 이런 거.
기억났어. 내가 너랑 왜 연락 끊었는지.
어?
말을 왜 꼭 그런 식으로 해?
내가 뭘?
너만 세상 제일 똑똑하고 잘났지? 아, 맨날 걱정하는 척하면서 왜 나를 불행한 사람으로 만들어?
아니, 무슨 소리야. 나는 그냥 좋은.
내가 여기 이사 와서 살든 뭐하든 그냥 그렇구나 하고 들어주면 되지. 왜 내가 뭘 잘했니 많이 네가 평가해. 아, 나는 행복했어. 네 그 잔소리만 아니면. 옛날부터 넌 한 번도 나한테 잘했다고 한 적 없잖아. 넌 이래서 틀렸고 저래서 잘못했고 어쩌고 저쩌고.
그럼 너 잘못했지. 야, 진작 말하지. 아무 말 없이 잠수 탄 거 너잖아. 그래, 좀 솔직해지자. 너 옛날에 네가 데려온 남자 다 이상한 거 맞잖아. 어? 찐따든 쓰레기든 별 이상한 애들만 데려오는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냐?
그래, 나 그래서 이혼했다. 됐냐? 청첩장? 야, 결혼식도 안 했어. 그래서 말 안 했다 왜?
야, 진짜.
결혼이고 남편이고 그런 건 아직 모르겠고 할머니가 돼서도 우리 우정은 영원할 줄 알았지. 같이 실버타운에서 놀자던 우리였는데 그 시절은 모두 지나버린 우리는 시절 인연이었을까?